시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 불 켜는 스위치 같은 거 있지 않나? 라이터 오래 들면 손 뜨거울 텐데.
어? 어두워서, 에? 라이터 있잖아! <laughs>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응?
아,
이게 전등 스위치인가?
뭐야?
뭐.
앞에 저것들은 뭐지? 뭐야? 인형이잖아.
사신처럼 보이는데?
신이가미.
수인군! 이제 내려가도 되나?
아, 이제 내려와도 돼요.
지현씨 내려오세요.
엄청난 쿵 소리가.
수빈아, 너도 내려오렴. 아저씨가 잘 받아줄게.
로리코는 싫은데. <laughs>
아하하, 이 녀석. <laughs>
어딜 만져! 어딜 만지냐고!
아이고, 괜찮니?
받아준 거 맞아요? 얘 그냥 땅으로 떨어졌는데? <laughs>
아니란다, 받아줬단다, 내가. <laughs>
땅이 저를 받아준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 어쨌든 괜찮냐고 그래. 대답부터 하렴.
고맙습니다, 아저씨.
음, 그래. 하, 이것들은 다 뭐지?
아, 그건 인형들이에요.
음, 그렇군.
인형이야? 석상처럼 보이는데?
음, 아무튼 다 내려왔으니 움직이자고.
그 순간이동하는 건. <laughs> 어, 파일 네 개밖에 없어.
와, 우리 어느덧 한 시간 지났어?
그럼 일부터 다시 덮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러라고. 조사, 막 인형이 움직인다는 거 그런 거 아니겠지? <laughs> 공포게임 아니니까 아니겠지?
인형 건드리면서 인형에서 갑자기
어! 아, 놀래라.
어.
<laughs> 내 오른쪽에 있는 애는 거짓말쟁이야. 얘 안 봐줬었는데? 맨 왼쪽에 있는 애가 정답.
맨 왼쪽에 있는 애가 정답이야.
어, 이제 말 걸어지네. 뭐야? 내 스위치가 정답이야.
얘 거짓, 얘 거짓말쟁이. 전마뻥쟁이.
다시 봐보자. 맨 왼쪽에 있는 애가 정답. 응, 너네 둘 정답 아니야. <laughs> 내 왼, 오른쪽에 있는 애는 거짓말쟁이야.
얘는 거짓말.
맨 오른쪽에 있는 애는 진실만을 말해. 응, 너 아니야.
왼쪽, 왼쪽, 왼쪽. 제 왼쪽이네.
그럼 맨 왼쪽이네.
내 왼쪽에 있는 애는 진실만을 <laughs> 말해.
음, 왼쪽. 잡았다, 왼쪽.
내 스위치가 정답이야. <laughs>
그래. 스위치 저거 뒤에, 뒤에 저건가? 어.
자, 여러분의 선택은
왼쪽입니다.
틀렸는데요.
어?
뭐야?
가운데인데? 가운데잖아.
엔딩 잘못된 선택. <laughs> 엔딩 봤다.
뭐지? 뭐지?
차분히 생각하자. 차분히 생각하셨어야죠. <laughs> 자, 여기. 이건가? 어, 이것도 틀렸어? 응, 차분히 생각해보자.
자, 천천히 다시 해보자. 천천히 다시.
음, 천천히 다시 해보자.
너무 쉽, 너무 쉽게 봤네. 너무 쉽게 봤네.
잘못된 선택. 이건 에프 십이가 안 먹혀서 불편하군. 자, 차분히. 내 스위치 정답은 또 아니고, 내 왼쪽에 있는 애는 진실만을 응도 아니고, 맨 오른쪽에 있는 애는 진실만을 말해. 맨 왼쪽에 <laughs> 정답이야. 내 스위치가 정답이야. 내 오른쪽에 있는 거짓말쟁이야.
제 거짓말쟁이고 그럼.
어? 아, 너구나! 만지지 말자. 어? 아, 아직 다 안 봐서 그래? 다 봤나? 이제 만지지 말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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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무슨 퉁 소리 나긴 했는데. 나 안 만졌는데?
스위치가 하나, 스위치가 하나 반대로 돼 있는데.
뭐지? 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야?
문 열린 거 아니야?
스위치가 하나 반대로 돼 있네.
반짝이네, 반짝이네, 저기.
아, 저기, 저기.
금고 반짝이네.
금고, 금고, 금고.
아, 저기 통해서 열렸네?
어.
아, 여기 잠긴 거 여기구나.
뭐지 근데? 왜 제가 그거지?
몰라. 내가 얻은 거 손수건, 세제.
어쨌든 얻어 걸렸네. <laughs> 얻어 걸렸...
음, 이건 또 어디 열쇠야? 너라고? 왜 너야? 이해가 안 되는데. 난 넌, 난 넌 줄 알았는데?
거짓말쟁이라고 하고.
얘인 줄 알고 아까 처음에 얘로 잘못 뽑아가지고 틀렸었는데.
아, 쟤네, 쟤네, 쟤네 기준인가? 제가, 쟤네들이 뒤돌아서 있으니까 오른쪽이 우리 기준에서는 왼쪽.
내 오른쪽.
뭐지?
그래서 뒤돌아봐가지고 했는데 그래서 된 거야? <laughs>
알 수가 없네.
어, 뭐야, 기준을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 봐봐, 여기 올라가면 됐다. 그러면 여기 잠겨있지 않았나? 어, 됐다. 어?
미스터리했다 참.
뭐야, 저 옷. 너무 화려한데, 옷이.
악보. Remembrance. 뭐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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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laughs> 밑에 숫자가 있네.
음, 아직은 모르겠고. 응? <laughs> 응?
이거 아까 했던 그,
피아노. 어?
손수건으로 닦아야 된다, 저거.
파솔라시도레미.
음,
손수건으로 닦아야 돼, 손수건으로.
그러겠네. 읽으세요.
건반 위에 뭔가 묻어있어. 잘 안 보여.
음, 그러면 손수건.
세제를 세제를 뿌리고 닦아야 되나?
세제? <laughs> 세제를 뿌려야 돼?
세제 세제 뿌리고 그렇지.
그래?
<laughs> 세제 뿌리고 닦아야.
세제 뿌리고.
<laughs> 이씨, 뭐 그래서 얻은 거야? <laughs> 뭐야 이게? 보통은 그냥 닦이잖아. <laughs> 물을 묻혀도
미끌미끌한 손.
아, 아이템이 진화했어.
되고. 와, 우와, 미끌미끌한 손수건.
미끌미끌한 손수건으로.
<laughs> 닦어.
설마 했다 진짜.
십, 십일 뭐라고?
일, 백.
십일 백천.
백천.
아, 레 천의 자리에 미가 몇 번이고 백의 자리에 저 레가 몇 번이고 그건가? 아까 그 악보에서.
백의 자리랑 천의 자리에 레가 몇 번이고 미가 몇 번인 건 뭐야?
일단 솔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 아까 아, 아까 암호 암호.
일단 이거 보자. 피아노 설명서.
피아노 설명서를 획득했다.
아, 왜 꺼져, 씨.
피아노, 피아노 설명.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
그러니까
도레미파솔라시.
그러니까 그러니까 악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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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어, 오선도. 이거는 뭐, 네, 일단 보고.
그러니까 암호가 네 자리일 거 아니야.
응.
천의 자리에 아까 뭐 미가 여기서 미가 몇 번 있는가가 그 숫자고.
그런 건가? 그럼 미를 일단 세볼까? <clears throat> 파, 파부터 미까지 였는데. 파솔라시도.
야, 그걸 한번 아까 그 숫자 적힌 걸 한번 더 보자 야.
미.
천의 자리가 뭐
오케이. 천의 자리.
천의 자리 미고
솔라레미네. 솔라레미.
미,
솔라레미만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
음,
미, 둘, 셋, 넷, 넷. 아, 높은, 높은 미만 봤네. 낮은 미는 있나? 아, 있네?
낮은 미도 있어.
어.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칠, 음,
미 일곱. 그 다음에 도는 없었지? 레.
솔라 레미 아니었 레미 아니었나?
어, 솔라레미. 그러면 레.
레 하나,
하나, 둘,
둘, 셋,
어, 세 개?
세 개.
어.
솔.
솔은 솔 하나, 둘, 아니, 어. 하나? 하나 같은데? 솔 하나, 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셋, 넷.
다섯. 일, 오, 삼, 칠? 일, 오, 삼, 칠? 맞아? 이였나?
아니, 천, 천의 자리가 미였잖아. 그러니까 칠.
아!
음.
천, 칠, 십, 일, 십일, 백, 아, 레, 레, 레.
칠. 그 다음 뭐였냐? 뭐가, 뭐가 백의 자리였지? 뭐가 백의 자리?
레가 두 개였나, 세 개였나?
세 개.
세, 아이고, 밑에. 그 다음에, 어, 뭐였지?
솔라.
라라라.
솔라인데, 뭐, 뭐가 십의 자리야?
솔,
라가 십의 자리야?
십, 일, 아니야, 그거 일이야. 십, 솔, 솔, 솔. 솔이, 솔 몇 개였지? <laughs>
솔이 하, 하나?
하나였나?
소...
말해봐. 어, 틀렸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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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를 잘못 셌어, 미를. 미를 이상하게 자꾸 셌어. 와.
복도 열쇠.
그래, 아니, 이상하더라고, 그래. 와.
어, 류환 오빠 똑똑이.
미가 문제였네.
복도 열쇠면 여기.
근데 미를 왜 자꾸 칠로 세고 있었지? <laughs> 미를 왜 자꾸 칠로.
뭘,
뭐에 홀렸던가?
뭘, 뭐 칠이었는데?
그, 아니, 노, 높은 자리 미만 하니까 오더라고. 아까 우리 높은 자리만 했었잖아.
어,
근데 왜 하나를, 하나를 빼먹었지? 아까 사삼일오로 해서 가지고 하나를 뺐네, 우리가.
어, 뭐 풀었으니까 뭐.
다시 세보니까 오네. 와.
저기,
수빈아, 왜?
저희 조금만 쉬면 안 돼요? 몸이 조금 아파서요. 저도 마침 힘들었는데 조금만 쉬었다 가요.
니 드디어 그 침대의 용도가.
음.
어,
그럼 그렇게 하죠.
이제 누구 한 명이 뒤질 것이다. 아! <laughs>
수빈아, 몸은 괜찮아?
얘 갑자기 왜 몸이 아프지? 네, 좀 괜찮아요.
수빈이는 원래 몸이 안 좋니?
그런가? 어렸을 때부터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을 많이 했어요. 몸이 안 좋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말하렴. 내가 잘 봐줄게. 고맙습니다.
음. 이왕 쉬는 거 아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어떤가?
어.
지연씨, 아까 민수군은 독으로 죽었다고 했죠.
으, 잊고 있었는데. <laughs> 네, 민수 씨 얼굴빛이 검푸르게 변했거든요.
그런데 우린 같은 물을 마셨잖아요.
맞아요. 분명 같은 물을 마셨어요. 흠, 트릭을 생각해, 바보들아.
음, 혹시 우리 중에...
서, 설마요. 우린 그때 다 같이 있었는데 몰래 독을 넣는 건 불가능해요.
음...
그 던진다고 할 때 아니야? <laughs> 다들 비키야, 비키라고 했잖아.
하, 수인군, 자네는 이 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
에? 에? 세이브했냐?
사실 내가 그랬다.
<laughs> 사실 내가 그랬다.
<laughs> 버, 범인이라고 해야지.
범인이 그랬을 것이다. 우리 중에 그랬을 것이다. 음...
사실 내가 그랬다. 맞아 죽는 거 아니야, 여기서. <laughs> 맞아 죽는 거.
사실 방탈출 장르면 우리 중에 범인이 있는 게 상식적이긴 한데 이 중에 이제 피해자 일행들에 섞여서 꾸미는 걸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보통 흐름상이면 이건데 과연 범인이 그랬을까? 근데 어떻게 보면 맞잖아. 우리 중에 범인이 있으면 범인이 한 건 맞긴 맞잖아.
범인, 맞아. 맞아, 맞아. 저, 저걸로 해, 그럼.
제 생각에도 저희 중에서 독을 넣는 건 불가능하다고 봐요.
그 뜻으로 고른 건 아니었는데. <laughs>
아마 범인이 독을 넣지 않았을까요?
그럼, 왜 우리는 멀쩡하게 살아있지?
솔직히 그건 잘 모르겠어요.
간단하게 본인이 넣고 마셨다. <laughs>
본인을 희생한 트릭이야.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서로 의심하면 여기서 빠져나가기 힘들 거라 생각해요.
음, 알겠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아까 일은 의심스럽긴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자.
네, 그래요. 일단 여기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수빈아, 이제 움직여도 괜찮아?
네, 괜찮아요.
그럼 이제 움직이자.
음. 다행히 한 명 죽진 않았네.
저장 한번 하고 가시죠, 우리.
예. 뭐야 이건 또.
와, 플레이 타임 벌써 두 시간이야.
아.
뭐 일단 다 내리고 보는 거, 다 내리고 보는 게.
지도. 아, 열쇠! 음, 색깔.
초록, 빨강, 파랑.
음, 순서가 뭐였지? 레, 레버에 색 있냐? 작아서 잘 안 보인다.
일단 저 왼쪽으로 한번 가, 왼쪽으로 한번 가보자.
노랑,
어떻게 돼 있는가.
파랑, 빨강? 어? 가지네?
음,
잠겼다. 잠겼다. 키가 안 먹힐 때가 있네. 잠겼다. 열쇠가 필요해. 잠겼다. 그러면 이걸로 뭔가를 하는 거네. 일단 하나를 해보고.
하나만 내리, 내리고 움직여 보자, 그럼.
어, 그래서 하나 했는데.
아니, 아니 원래 저게 올, 두 개 내려져, 두 개 내려가 있잖아. 하나만 내리고.
그래서 하나만 내리고.
어, 그럼 그냥 파, 파란, 파란 방, 초록 방부터 가보자. 그럼 초록 방이 저 밑에서 왼쪽, 왼쪽, 왼쪽.
어디였지?
밑에서 왼쪽.
여기? 오, 되네?
그렇지.
똑똑이.
그렇지.
어, 시계 먼저 봐보자. 오, 있을 줄 알았어.
열 시 십 분.
음.
십, 십. <laughs> 열 시 십 분.
응? <laughs> 응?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응?
일, 열 시 십 분.
응?
일공일공.
천십.
아니야. <laughs>
이이일공.
어, 이이일공, 그러면.
아니야.
아, 그래.
<laughs> 음, 아니야. 음, 뭐지?
음.
이,
그러면 주, 여기 말고 딱 이 방 한번 둘러보자, 일단. 우리 너무 <laughs> 급하게 이거부터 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laughs>
또야.
팔 더하기 육이 왜 이지? <laughs> 이 더하기 팔은 십인데? 십삼 더하기 칠은 팔이고 삼 더하기 십삼은 음?
음.
삼. 아! 아! 그렇구나. 육 더하기 십육에서 사. 사 맞네? 사? 그러면은 오른쪽. 으. <laughs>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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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아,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진짜 싫다. 진짜 싫.
하, 하나는 사. 아, 이런 거 내지 마!
내가 이사를 안 간 이유지.
십오 더하기 이십이.
이거는 산수잖아요. 이건 이과하고 상관없어, 산수.
숫자가 싫어.
이건 산수예요.
그냥 숫자가 싫어.
칠.
저도 싫어요. 저도 문과인데.
이건 그대로 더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또 복잡해졌어.
이건 그대로 더하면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잠깐만.
더하기 그대로의 숫자 같은데? 아니, 아니네? 아니네? 무슨 기준이지? 어... 십오. 오, 됐다!
올.
시계야, 시계.
뭐?
분이야, 분 저거. 삼십구 분에서 삼십육 분 더하니까
어.
십오 분, 십오 분 남잖아. 한 시간 하고.
천재.
아,
와, 시계가 왜 있나 했다.
오, 와, 우리, 우리 에이스 인정.
아, 씨.
<laughs> 에이스 인정.
퇴근하고 싶어. <laughs>
건전지. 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 에이에이 사이즈면 어느 거야? 나 건전지를 잘 몰라서.
A가 제일 작은 거 아닌가? 아, 평균이던가?
에이에이에이가 제일 작은 걸 거예요, 아마.
제일 작은 거면은,
일단 이제 다른 색깔 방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오케이.
아이고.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이번엔 파란색. 파란색은 이제 저 위에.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휴, 뭐야, 여긴 또 이제 뭐야.
왜 이렇게 책장이 많아, 방마다.
근데 책장에서 뭐 힌트 나온 적이 없어. <laughs> 진짜.
잠겼다. 어?
어?
빨리 읽어. <laughs>
건전지로 작동하는 카세트네.
되게 귀찮아 보인다.
그리고 카세트 안은 비어있어.
음.
테이프를 찾아야 되는 모양이다. 카세트, 건전지 찾았으니까 테이프를 찾아야 하는 모양이네.
그럼 여긴 나중이네?
다른 방이, 저쪽, 다른 방부터 가야 되는 것 같다, 그럼.
에이.
빨간 방.
빨간 방 어디였어?
밑에. 아, 그치.
여기도 잠겼어. <laughs> 어? 곰 세 마리가 한 벽에 있어.
어, 뭐야, 이건 또.
아들, 누나, 형.
일단 검색. 엄마, 엄마, 아빠.
<laughs>
엄마, 아빠, 애기 곰.
엄마 치곤 머리 리본 단계 되게 어려 보이는데.
에이, 엄마도 리본 탈 수 있지. <laughs> 이제 저걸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걸 어떻게...
읽는 사람 어디 갔어요?
<clears throat> 저 인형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봐? 어? 아까 오면서 봤어?
응? 어디 방에 있었나? 인형이?
아까 오면서 본 것 같아요.
곰인형이 있었나?
어디서? 어디서? 못 봤는데.
음. 음.
인형들을 저기에 올려놓은 것 같아.
응? 뭐야?
달력인데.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여기선 또, 여기선 또 무슨 힌트를.
일월 일일에 표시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응?
일단 인형부터 찾아보자.
어? 이월 일일.
이월 십일 어머니 생신.
이월 십일 어머니 생신. 어? 삼월 삼월 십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할머니 없... 에?
이십오 일 진석이 생일.
준석이가 누구야? <laughs>
또 있어? 달력? 아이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십이월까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버지 생신.
오월 이십이일 아버지 생신.
엄마, 아빠, 아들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진석이가 아들인가? 할아버지 생신 건너뛰어도 될 것 같고. 준, 응? 준호 생일 누구야? <laughs> 준호 누구니? 또 여동생 생일. 결혼기념일. 결혼기념일? 십일월 십오일. 하은이 또 누구야?
하은이.
넌 누구야?
인형부터 찾아보자 일단. 우리 왔던 방들 보면서.
그래. 인형. 인형 있었냐?
곰인형은 못, 곰인형은 못 본 것 같은데. 이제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지나가면. <laughs>
어...
일단 돌아가 봅시다. 인형 찾으러.
오케이. 인형.
여긴 없, 여긴 없고.
침대 뒤져봐. <laughs> 침대를 이불 뒤져봐.
저기 하나.
어!
리본, 리본.
곰인형 삼을 획득했다. 어디 보자. 그리고
아까 여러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쟤, 쟤는 그대로 누워있네.
아,
어.
저거 곰인형이 아닌데.
곰인형이 다른 인형도 있구나. 없어.
여기 없고 다른 방.
응. 응.
저기 있네.
어, 저기 또 리본인데.
이, 일, 일! 일씨 어딨어요, 일씨!
일만 찾으면.
저기, 아니, 아니구나.
음, 기분 나쁜 거 봤다.
여기 없.
아니고?
저기, 저기, 저기.
어, 저, 여기 있다.
오른쪽에.
안 보여. 어, 됐다. 일!
됐다.
됐다.
일, 이, 삼.
의외로 쉽게 찾았어. 됐다.
저걸 이제 순서대로 나열해야 되나?
그럴걸? 여기였나? 여기에 아들, 엄마,
모, 모자 리,
모자, 리본, 넥,
아빠. <laughs>
넥타이.
넥타이. 모자, 리본, 넥타이.
어느 게 모자 리본 넥타이야? <laughs>
봅시다.
작아!
어, 삼이, 삼이 모자다.
리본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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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이, 삼이 모, 삼이 모자.
그 다음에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놓고 그 다음에 놓고.
리본. 눈 안 좋으면 못하겠다. <laughs> 눈 안 좋으면.
아, 이건 보여, 다행히. 됐다. 열렸다. 어느 길, 아, 예, 됐다. 테이프! 오!
아, 카세트.
테테테테 테이프 하고 예, 끼워! 어때? 건전지.
건전지 끼우고.
어, 오케이. 어때?